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나의 깨어남과 제3의 눈입니다. 이 글은 네이버 블로그 세븐 차크라 치유센터에서 가져왔습니다. 주인장 되시는 차크라 마스터 진아님의 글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인 영성 트렌드는 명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차크라 명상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만트라 수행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즉 진언, 염불, 다라니도 다 만트라에 속합니다. 소리 파동을 이용한 그런 수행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병행하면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세기가 열리기 전에 선각자들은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앞으로는 옛날처럼 산에 가서 10년 동안 도를 닦지 않고 세속에서 1년만 수행을 해도 그 경지에 갈 수가 있게 된다. 그런 시대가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전 우주적인 진동 주파수가 올라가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지구의 주파수도 올라가고 있고 거기에 살고 있는 우리 인류의 진동 주파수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갑자기 깨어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어떤 특별한 수행을 하지 않았는데도 깨어나는 사람들이 요즘 많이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에게 그런 경우가 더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정신적인 혼란을 겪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감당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왜 나에게 갑자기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혹시 헛개비에 씌었나? 빙의가 되었나? 내가 정신이 좀 이상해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지도할 수 있는 이런 마스터들이 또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싶어서 진아님의 글을 소개합니다. 이 글로 저의 모든 것을 적기에는 부족하나 이 글이 그 한 걸음 시작이 되어 모두의 마음의 씨앗에 깨어남이라는 물방울이 스미길 바랍니다. 내 나이 30 초반, 매일같이 죽고 싶었던 나날이었지요. 대략 3년 내내 매일 미친 듯 악에 받쳐 소리를 질러보고 너무 살기가 싫어서 매일같이 엉엉 울었습니다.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지만 어린 나의 아이를 바라보며 억지로 참아내고 있었지요. 이미 저는 어릴 때부터 폭력적인 나르시스트 아버지와 사랑이 없으셨던 어머니, 그 어머니 사이에서 심각한 가정 불화로 집에서는 내내 고통받았고 학교에서는 학년마다 다양한 방법으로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안으로도 밖으로도 저는 지옥과 같은 삶을 보냈었지요. 그러나 오히려 이때가 30대, 이때가 인생에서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더 이상은 참을 힘이, 살아갈 힘이 남아있지 않았던 어느 날, 저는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일 죽을지도 모르잖아? 나는 왜 오래 살 거라는 생각을 했지? 그래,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살자. 내일이 없을 수도 있는데 뭐하러 내일 미래 걱정하면서 고민하지? 그냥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그렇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어? 어차피 살고 싶은 마음도 없는데 그냥 내가 하고픈 대로 주변 사람들, 가족들 신경 쓰지 말고 맘대로 살자. 저는 그 뒤로 1순위였던 아이보다 저를 1순위로 올렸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끌리는 거, 남들의 눈이나 관념들은 다 내팽개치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살았어요. 그렇게 살면서 삶의 소소한 행복도 먹는 기쁨도 사랑스러운 아이도 전부 더 잘 느껴지고 마음이 점점 평온해졌습니다. 삶의 매 순간은 이미 마음 수행이지만 영적 수행에 대한 생각을 해본 적은 없습니다. 어떠한 영적 지식도 없었던 저는 2019년 8월 어느 날 처음으로 명상이란 게 궁금해져서 눈을 감고 아무 생각 없이 있어 보았습니다. 눈을 감으니 깜깜했는데 5분 정도 지났을까요? 순간 강한 불빛이 반짝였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눈을 뜨고 이게 뭐지? 눈을 감았는데 어떻게 그렇게 밝은 빛이 보인 거지? 심장이 콩닥콩닥 약간 무섭기도 하고 너무 놀랐습니다. 그냥 빛을 아주 잠깐 본 것만으로요. 원래 저는 겁이 많았습니다. 저는 마음을 가다듬고 눈을 다시 감았어요. 이번에는 빨간색 소용돌이 빛이 도는 겁니다. 그런데 그 빛이 나에게 괜찮아, 너의 집 같은 곳이야. 이곳은 너에게 편한 곳이야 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마음이 점점 차분해졌어요. 그러더니 파랑, 남색 그리고 보라색으로 소용돌이의 색이 바뀌었습니다. 마지막 보라색으로 계속해서 돌았는데 마음이 정말 편안해지고 평온해지고 오랫동안 이 순간을 기다려왔음을 그렇게 첫 명상 이후 세상 전부가 달리 보이는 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눈이 안 좋아 흐리게 보였던 시야가 안경을 낀 뒤로 모든 게 선명하게 느껴지는 것과 비슷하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날 저는 운전을 하고 집에 가는데 주변에 나무들의 느낌이 느껴졌어요. 식물들에게서 무언가 뿜어나오는 에너지와 느낌이 계속 느껴졌습니다. 이 느낌은 마치 심장 같은 깊은 곳에서 오고 가서 자꾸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그 뒤로 여러 주파수 소리들이 들리기 시작했고 기가 느껴지기 시작하기도 하였으며 제 느낌이 끌리는 대로 매일 저녁 자기 전에 평온한 마음으로 명상을 하던 중 이틀 정도 지나고 차크라 센터가 전부 열렸고 눈을 감으면 눈을 뜬 것처럼 밝았습니다. 백회 쪽에는 밝은 흰빛이 계속해서 돌았고 동그란 소용돌이 여러 차크라가 돌며 약간은 어두운 부분에서 무지개색 작은 빛 알갱이들이 진동하고 있으니 어떠한 예술 작품보다 아름다웠으며 그렇게 저는 눈을 감아도 눈을 떠도 차크라 빔이라고 해야 할지 하늘을 바라보면 구멍 뚫린 하늘이 보이며 공기, 물체, 이 세상 모든 것의 진동들이 보이니 의심이 많았던 저도 이 모든 상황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점점 저는 제 영의 진동과 육체의 느낌을 함께 느끼게 되며 일주일이 지난 어느 날 온몸의 진동, 즉 전체 소용돌이, 뇌 쪽 소용돌이 등등 온몸의 진동 그리고 몸이 붕 떠 있다고 해야 할까요? 걷는 것이 꼭 나는 것과도 같았고 뭐라고 할까 마음도 붕 떠 있는데 평온하면서 헤헤 다 괜찮아 이런 비슷한 상태였어요. 몸과 영이 함께 느껴지니 어지러운 것 같으면서도 살면서 못 느껴본 느낌이었어요. 어지러움이 제일 비슷하나 아프거나 싫은 느낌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일찍 누웠고 그렇게 갑자기 제 영과 합일이 이루어짐과 동시에 제3의 눈이 열려 저는 세상을 우주를 차원을 영의 순수 의식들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그 상태에서 굉장히 평온하였으며 모든 것들이 다운로드 되는 듯했어요. 한 번에 모든 것들, 내가 누구인지 여기는 어디인지, 내가 왜 이 모든 것들을 한 번에 느낄 수 있는지 등등 알고 있었던 것들이 열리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경험은 언어적, 인간적인 에너지가 하나도 없었기에 제 글 속에서 모든 것을 표현할 수 없음을 알아주기 바랍니다. 그렇게 누워서 눈을 감자마자 우주의 모든 영들이 한 번에 보이며 느껴졌습니다. 이상하게도 굉장히 차분하고 고요하게 모든 것을 한 번에 바라보면서 평온하면서도 큰 감동 속에 이 순간을 오랫동안 기다려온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이미 완벽한 계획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느꼈지요. 모두 완벽하게 연결되어 있었고 완벽한 속도로 개체적으로 진동하면서도 전체적인 하모니 속에 완벽하게 진동하고 있었으며 그 모든 의식들은 크게 보면 하나이고 가까이서 보면 개체적으로 나누어져 아름다운 꽃, 즉 만다라 같은 그런 꽃의 진동이었습니다. 마치 수많은 영혼 꽃들의 아름다운 하모니였어요. 끊임없이 진동하며 꽃들이 미세하게 변화하고 꽃들 안에 여러 명 그룹이 있으며 꽃들마다 대표하는 색들이 달랐지만 경계가 나눠 있지 않고 그라데이션처럼 자연스럽게 물들어 있었어요. 꽤 오랫동안 셀 수도 없고 끊임없이 진동하는 영들을 전부 다운로드하는 듯 했어요. 그 중에 진동을 하지 않는 불규칙한 존재들도 보고 느꼈습니다. 그 이후에 저는 다양한 영혼들의 차원들, 다양한 영단들, 우주 태초의 역사와 비밀들, 영들의 탄생과 역사, 그리고 나의 무수한 전생들, 다른 순수의식 공간의 기억들 등등 다운로드 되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깨어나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는 이미 항상 깨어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나의 사명은 여러 가지였지만 개인적인 상승이라는 단어는 제 안에 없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 반대였습니다. 그것은 언어로 비슷하게 표현하자면 봉사, 무한한 사랑, 그리고 행복 속 헌신과 희생이었습니다. 그렇게 저의 꿈 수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제 느낌을 따라. 깨어난 후 저는 스파르타적인 속도로 나의 내면 속의 길과 흐름을 따라 제3의 눈을 통해 여러 차원을 통해 그리고 현실을 통해 내가 잠시 잊고 있었던 나의 영적 기억들을 느낌과 느낌을 통해 하나둘씩 찾아갔습니다.
제3의 눈이 열리는 것은 진실의 눈, 지혜롭고 무한한 사랑인 영의 눈이 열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 세상 모든 것에 대한 나의 판단과 해석 없이 모든 것을, 예를 들어 사람이라면 그 사람의 신성, 영의 역사, 무의식과 의식, 내면의 아픔, 두려움 전부 느껴야 하며 무한한 사랑을 바탕으로 모든 영들의 빛과 깊은 어둠의 역사를 알고 그것을 나의 것처럼 느끼며 판단 없이 평온하며 무한한 사랑으로 감싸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제3의 눈은 이 모든 것이 바탕이 되어 있어야 하며 그것에 대한 집착이 전혀 없는 마음과 영의 의식 확장에 따라 열리게 됩니다. 이것은 신의 관점에서 모든 차원과 영들을 감싸 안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무한한 사랑을 주는 것입니다. 오직 나라는 생각과 안위를 넘어서서 아낌없는 나무처럼 태양처럼 모든 존재를 어떠한 판단 없이 사랑하며 희생할 수 있는 마음. 이것은 물질 세계에서 보면 바보 같아 보이고 너무 착하게만 보이며 판단 분별이 가득한 사람들 눈에는 힘든 삶을 살아 보이는 것입니다. 우주 전체와 모든 우주 차원들과 모든 영들과 영들의 역사와 기록 등을 안다는 것은 나의 지혜를 높이려 알게 되는 것이나 초능력으로 물질 세계의 삶 속 풍요와는 정반대입니다. 전체 우주의 모든 기쁨 그리고 깊은 아픔을 나의 것처럼 똑같이 느끼는 것입니다. 그것은 희생이라는 단어보다 더 큰 희생이며 숭고하고 무한한 행복의 희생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우리가 본래의 모습을 알아가고 사명을 행할 수 있게 영과 나의 장대한 정보를 연결해주는 매개체 혹은 도구이기도 합니다. 제3의 눈은 모든 영의 정보를 내가 육체의 몸을 입고 있음에도 이해할 수 있도록 도구로서 역할도 한다고 생각됩니다. 그렇게 모든 신비적 체험과 도구들로 큰 배움을 얻고 집착 없는 마음으로 보내주어야 할 때 보내주는 마음 또한 필요합니다. 그렇게 나는 완벽히 알고 사랑하며 그러한 마음으로 아낌없이 한 우주 한 우주를 사랑으로 감쌀 때 모두를 진정으로 돌볼 수 있으며 우주의 완벽한 하모니 안에서 제3의 눈이 열릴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당신이 준비된다면 물 흐르듯 열리게 될 것이니 자연의 법칙과 우주의 흐름을 거스르며 열려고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무한한 사랑을 바탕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 위에 어떤 그림을 그리느냐는 나의 선택입니다. 그러나 무한한 사랑의 바탕 위에 무한한 사랑의 그림을 그려가는 것이 나를 확장하는 것이며 더 밝게 빛을 내어 모두에게 그 빛을 나누어 주어 우리 모두에게 연결된 그 검고 투명한 끈들이 드디어 빛을 내니 노력하는 마음 없이도 우리는 빛나는 하나임을 당연히 알게 되는 날이 올 거라 생각됩니다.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